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삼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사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어, 직접 제가 내려가서 안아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팔 벌려 이 시간 모두를 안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시간 예배에 함께 하시는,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 나눌까요? 우리 앞에 옆에 뒤에 계신 분들 얼굴 보면서 웃으면서 인사하셔야 돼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이제는 마스크 너머로 웃는 게 다 보이네요. 좋네요. <laughs> 우리 같이 인사도 나눴으니까 우리 하나님께 우리 믿음의 고백 올려드립니다. 우리 두 손을 하나님께 번쩍 들고 우리 믿음의 고백 하나님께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음. 여러분들은 어떨 때 가장 행복을 느끼십니까? 조금 질문을 바꿔서 여러분들 요즘 행복하십니까? 뭐 대답하시는 분이 <laughs> 다들 요새 안 좋으신가 봐요. 음. 벨기에 마테를링크라는 작가가 쓴 파랑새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어렸을 때는 막 인형극 같은 걸로도 되게 많이 했던 동화입니다. 이 동화에 나오는 가난한 나무꾼의 아이들인 어, 틸틸과 미틸이라는 두 남매가 있는데 어느 날 어떤 할머니가 이 두 아이에게 와서 부탁을 합니다. 자신의 딸이 아주 몹쓸 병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 딸이 나으려면 파랑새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 너희들이 좀 파랑새를 찾아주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들은 참 가난한 나무꾼의 아이들이지만 모르겠어요. 굉장히 착한 애들 같아요. 그런데 그럼하고 약속을 하고 파랑새를 찾아 나섭니다. 부탁을 받은 틸틸과 미틸은 개, 고양이, 빛, 물, 빵 이런 요정들을 데리고 같이 뭐 상상의 나라, 행복의 정원, 기억의 나라, 추억의 나라, 미래의 나라 여기들을 온 세계를 마음껏 떠돌아다니면서 파랑새를 찾으러 다닙니다. 그랬는데 파랑새를 발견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어요. 파랑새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파랑새를 발견하지 못한 추억의 나라에서 탁 화들짝 깨어보니 모든 게 다 틸틸과 미틸이 같이 꾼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며 딱 일어나서 보았더니 우리 틸틸과 미틸의 자고 있는 침대 머리맡에 새장 속에 파랑새가 노래하고 있었다라고 이 동화는 끝을 맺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결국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서 이리저리 평생을 떠돌아다니고 노력하고 애쓰지만 진정한 행복은 어디 있습니까? 항상 자기와 함께 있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삶에 행복하십니까? 파랑새 얘기까지 했는데 대답을 하시는 분이 아무도 <laughs> 여러분들 머리맡에 있는 파랑새를 발견하셨습니까? 우리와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행복이라는 것을 먼 미래에 발견하거나 먼 미래에 획득해야 할 어떤 것으로 이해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손에 쥐기 위해서 현재의 이 시간들은 그 미래에 얻어야 할 행복에 초점 맞춰져 있고, 지금 모든 것들을 우리 요즘 표현으로 하면 영혼까지 갈아 넣는다 그러죠. 그 다음에 영혼까지 끌어넣는다 그러죠. 영끌이라 그러고 영갈이라 그러더라고요. 줄임말로. 뭐냐면 어떤 일을 하는데 얼마나 열심히 하냐면 영혼까지 갈아 넣을 정도로 열심히 한다는 얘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쓰는 말이더라고요. 영혼, 영끌, 영혼까지 끌어다 넣을 정도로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미래에 획득해야 할, 또 미래의 목표라고 생각하는 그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 현재의 삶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지금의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이겨내야지만, 지금 어렵고 힘들어야지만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미래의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후에 우리의 삶이 편안할 거다라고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학생 때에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만 가면 될 줄 알아요. 근데 요즘엔 바뀌었더라고요. 고등학교를 좋은 데 가는 것도 예, 아주 문제고, 고등학교 입시도 엄청 세졌더라고요. 뭐 자사고가 나오고 뭐 외고가 많아지고 뭐 또 뭐가 있죠? 과학고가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고등학교 가는 것도 전쟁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전주에 있을 때 상산고등학교라는 고등학교가 있었어요. 거기가 자사고가 된 이후로 신입생을 전국에서 모집하는데 신입생의 삼분의 이가 다 서울에서 오는 애들이에요. 근데 저는 참 그 얘기를 듣고 그 아이들이 참 안 됐다고 생각한 게 뭐냐 하면, 뭐 이제 같은 반이나 아니면 마음 맞는 부모님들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데려갔다가 다시 학교로 와야 되잖아요. 전주니까. 그 서울에 사는 애들이 버스를 대절한대요. 아, 그래도 가는 길 오는 길 애들이 편하게 가게 하기 위해서 부모들이 신경 쓰는구나라고 생각했더니 그 버스 안에다 누굴 태우냐 하면 과외 선생님을 태운대요. 그 오고 가는 버스 안에서 <laughs> 수업을 하는, 과외를 하는 거예요. 어.
그 미래에 엄마가 말하는, 부모님들이 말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행복을 얻기 위해서 그 집에 왔다 갔다 하는 그 버스의 그 시간도 마음껏 잠을 누리거나 마음껏 친구들과 떠들거나 하는 시간들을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대학만 열심히 가면 모든 게 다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대학 갔더니 또 어때요? 하나의 산이 딱 하고 다가오는데 바로 취업입니다. 그래서 또 좋은 데 취직하기 위해서, 또 좋은 데 취직해야 내 미래가 안정되고 복을, 행복을 내 거로 만든다라는 생각에 또 사 년 열심히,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영갈, 영끌 해서 투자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랬더니 웬걸요? 또 취직했더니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이제는 버텨내야 합니다. 버텨내야 해요. 그리고 결혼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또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를 보는 시간보다 회사의 직장 상사를 보는 시간이 훨씬 더 많고, 아이가, 자녀가 이런 시를 썼죠. 제가 언젠가 수요일 예배 때 한번 소개시켜드렸죠. 엄마가 좋다, 나에게 맛있는 음식을 해줘서. 누나가 좋다, 내 뭐를 뭐 잘 돌봐줘서. 그 다음에 뭐가 좋아요? 강아지가 좋다, 나랑 놀아주어서. 마지막에 뭡니까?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모든 게 다 앞으로 얻어야 할 행복을 우리가 지금 모든 것들을 희생해서라도 그 앞에 있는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바로 현재를 포기하고 미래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됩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하나가 들어가면 하나가 또 앞을 가로막습니다. 하나가 나가면 또 하나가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것들을 다 은퇴하고 뭐하고 뭐하고 딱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어찌할 바 모르는 인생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요즘 나빌레라라는 드라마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할아버지가 발레를 너무 배우고 싶어가지고 할아버지가 발레하는, 어, 청소년에게 발레를 배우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자기의 지금의 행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어쩌면 그게 행복한 삶을 누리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행복하지 못한 탓을 다시 내가 열심히 하지 못했다라는 것에 핑계를 댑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이들은 내가 누리지 못한 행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자기의 삶을 반복시켜, 반복시킵니다. 이 아이들도 고등학교만 가면, 좋은 대학교만 가면, 좋은 취, 취, 직장에 취직만 하면, 거기서 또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만 하게 되면 계속 반복된, 도대체 미래에 우리가 행복이라고 생각했던 그 복은 다 어디로 간 것일까요? 도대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앞에서 예화로 들었던 파랑새의 이야기는 정말 단순합니다. 지금 현재 있는 가족, 지금 주어진 상황 가운데에서 행복을 찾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찾을 필요 없이 지금 네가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행복의 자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러면 현재에 만족해서 그럼 미래를 포기하라는 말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역설적으로 우리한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에 우리가 얻을 행복만큼이나 지금 살아가면서 누려야 할 행복도 중요하고 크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의 삶을, 지금의 시간들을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가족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가 삼 주 동안 이 가정이 얼마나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지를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사십일 절을 한번 새 번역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는 아버지에게 받을 축복을 야곱에게 빼앗긴 것 때문에 야곱에게 원한이 깊어갔다. 그는 혼자서 아버지를 곡할 날이 머지 않았으니 그때가 되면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다. 이게 정상적인 가정입니까? <laughs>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친형제, 그냥 친형제도 아니고 야곱, 에서와 야곱은 어떤 관계예요? 쌍둥이잖아요. 쌍둥이. 한날 한시 엄마 뱃속에서 나온 쌍둥이가 형이 지금 동생을 죽이겠다 하고 동생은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아야 할 축복을 빼앗아갔습니다. 이게 바로 원인이 되어서 가족은 뿔뿔이 다 마음이 흩어지고 행복한 게 아니라 노심초사. 형이 나를 언제 죽일까? 큰아들이 작은아들을 언제 죽일까? 아버지는 또 뭐예요? 저놈이 나를 속이다니. 아내에게도 배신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아니, 당신이 어떻게 나를 속일 수가 있어? 이런 가정이 과연 행복이라는 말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축복을 받지 못해서 자신의 미래를 빼앗겼다고 하는 에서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니, 어쩌면 오늘 우리 가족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아버지 이삭의 축복과 관련한 에서와 야곱의 갈등을 한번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요 장자의 상속권, 이 축복이 도대체 누구에게 가야 옳은 것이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거를 잠깐 뒤집어 놓고 보면 가족 모두가 이 장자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너무 먼 미래에 가득 채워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없으면 마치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겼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 사십 절을 우리 한 절씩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네가 살 곳은 땅이 기름지지 않고 하늘에서 이슬도 내리지 않는 곳이다. 사십 절입니다. 너는 칼을 의지하고 살 것이며 너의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애써 힘을 기르면 너는 그가 네 목에 씌운 멍에를 부술 것이다. 모든 미래에 받을 복, 하늘 이슬, 기름진 땅, 넉넉함을 다 누구에게 줘버렸어요? 야곱에게 주었죠. 이제 에서에게 줄 것은 뭐냐면 기름지지 않은 땅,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은 척박한 땅, 그리고 칼을 들고 남의 것을 빼앗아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에서에게 복을 하고 내려주고 축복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에서의 입장에서 사실 분통이 터질 만도 하죠. 내가 이 집안의 장자인데 그런 대접을 받고 살아야 된다. 내가 이 집안의 큰아들이고 모든 상속권을 가진 사람인데 왜 내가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생각하면 좀 너무한 거. 여러분 어떠세요? 이걸 읽으면 야곱이 좋게 보이세요? 나쁘게 보이세요? 응? 나쁘죠. 어쨌든 속여서 빼앗았잖아요. 응. 이거를 우리가 근데 다시 한번 야곱이, 이삭이 야곱과 에서에게 준 복을, 축복을 잘 들여다보면 참 놀라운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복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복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 가정은 믿음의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잊어버린 거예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고 이삭이 살았던 그 삶의, 삶의 순간들도 마찬가지였고 이삭은 아버지를 보면서 배웠던 게 전혀 없는 것 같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뭔가를 굉장히 열심히 해서 복을 얻었습니까? 이삭 자신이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서 뭐 하나님 앞에 뭔가를 업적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그 복을 다 내려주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얘기하면 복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고 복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이삭 나름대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했어요. 복은 하나님의 것이고 복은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에 대해서 야곱이 하나님 약속의 언약의 상속자다라고 분명한 말씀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아니요, 내가 사랑하는 건 에서이니 내 가지고 있는 장자권, 내가 가지고 있는 축복권을 다 동원해서라도 에서를 세우겠습니다. 리브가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리브가도 똑같이 말씀하신 거죠. 야곱을 세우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이삭을 속였습니다. 둘 다 자신의 능력, 자신의 힘, 자신의 권력, 자신의 방법으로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한 것이라, 한 것이라는 점에서는 둘 다 똑같습니다. 이 모두가 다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해서든지 모면하고 이 순간을 어떻게 해서든지 희생해서라도 미래에 무슨 복을 얻어야 되겠다. 미래에 주시는 그 복 뭐예요? 하늘 이슬이 내리는 땅, 심으면 백배가 거두어지는 땅, 파, 팔 때마다 우물이 생기는 땅. 이 복을 지금을 희생해서라도, 지금 우리 가족이 다 갈라지더라도 나는 미래의 복을 선택하겠다, 얻어야겠다. 어떻습니까? 모두가 지금 희생해서라도 미래의 복을 쟁취하려고 했던, 그래서 가정이 다 깨어지고 갈라진 사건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에 모여 예배하는 이유가 먼 미래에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복 때문에 오셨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만나기 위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이 자리에 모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기에 모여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이 시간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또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먼 앞길에다 이렇게 뿌려놓고 가서 주워라 하는 게 아니죠. 내가 어디다 숨겨놨으니까 한번 찾아봐. 점쟁이처럼 네가 나이가 사십이 돼야 어? 뭘 얻을 수 있고 오십이 돼야 재물운이 있고. 여러분, 이거는 점쟁이죠. 우리는 먼 미래를 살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오늘과 오늘, 또 현재와 현재의 시간이 쌓여서 인생이라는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 인생을 살기 위한 준비 기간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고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삶에서 우리는 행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사람 부자, 부자처럼 수많은 곡식을, 너무 많은 곡식을 추수해서 야, 저걸 쌓을 데가 없으니 어떡하지? 오늘부터 창고를 지어야겠다. 신나게 계획을 세운 다음에 창고 지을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불러가셨다는 거 아니에요. 추수한 것도 못 보고 창고 짓는 것도 못 보고. 창고를 백 개, 천 개 짓는다고 계획하면 무엇합니까? 결국 그가 누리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삶을 열심히 사는 것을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사는 것과 미래를 위해 지금을 포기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지금 만나고 싶은 사람, 지금 먹고 싶은 것, 지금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하면서까지 우리가 미래에 얻어야 할 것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사랑하고 싶은데 이것저것 계산하느라 사랑하는 마음들이 점점 점점점 사라지게 만드는 것은 참 불행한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삭과 리브가, 야곱과 에서가 만약 그 순간에 주어진 삶들에 충실했다면 어땠을까요? 이삭과 리브가가 우리가 첫 시간에 본 것처럼 야곱과 에서를 편애하지 않고 모두 사랑했다면 어땠을까요? 물론 부모로서 뭐 다 사랑하긴 했겠죠. 그러나 장자의 축복권이라는 미래에 얻어야 할 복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서로 양보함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미래를 상상하는 모습이 서로 너무나 달랐습니다. 에서가 만약에 자신의 일, 사냥을 즐기며 야곱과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았다면 어땠을까요? 야곱이 자신이 좋아하는 요리와 집안일을 하면서 아버지, 어머니, 형과 함께 그런 것들을 나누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에 축복권을 놔두고 이삭이 야곱과 에서를 불러 에서를 사냥, 에서는 짐승을 사냥하게 하고 형이 사냥해온 짐승을 야곱이 요리하게 하고, 그래서 리브가와 함께 온 가족이 한 식탁에서 같이 그 음식을 나누고 서로가 서로를 축복했다면 어땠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행복한 가정의 식탁이 그려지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 가정은 미래의 복을 위해서 지금의 행복을 산산이 다 부수어 버렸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의 행복을 미래로 미루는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일을 지금도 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삭이 자기 뜻을 굽히지 않아도 리브가가 꾀를 내어서 아무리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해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야곱, 야곱과 에서의 인생을 쭉 보더라도, 우리가 지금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요한계시록까지 쭉 보더라도 우리가 아무리 꾀를 내고 아무리 능력을 가지고 일하고 아무리 힘을 가지고 뭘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것 단 한 가지가 있는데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오늘 이 리브가와 야곱이 이삭과 에서를 속인 이 사건들을 소개하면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것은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구 장에서 이 사건들을 쭉 얘기를 해요. 쭉 정리를 해요. 얘기를 하면서 에서와 야곱에 대해서. 그래서 마지막에 결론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행복이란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요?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사랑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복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사랑에 달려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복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우리는 열심히 충실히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서 함께 사랑하며 지금 주시는 시간들을 마음껏 행복하게 누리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낼 필요도 없고, 우리가 다른 사람의 것을 질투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거나 욕할 필요도 없고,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누릴 참 행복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크고 놀라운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복을 내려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현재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의지해 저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과 그 모든 가정 가운데 건강에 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과 가정 가운데 평안의 복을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과 가정에 형통의 복으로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또 그 자녀들과 그 모든 손들 위에 하나님께서 만남의 복을 더욱더 풍성하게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넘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금도 함께 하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임마누엘의 복을 날마다 누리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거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지금 우리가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행복으로 가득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를 소망하오며, 이 시간도 임마누엘의 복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 가운데 건강과 평안과 형통과 만나의 복을 더하시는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